마루와 타일.
목재냐 돌이냐,
그렇죠. 돌은 아니죠, 타일은. 타일이 돌은 아닙니다.
딱딱한 거냐 덜 딱딱한 거냐.
<laughs> 뭔 얘기야? 제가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그 중에서도 댓글 정말 많이 달린 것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뭘까요?
장판 해라 그냥. 장판이 짱이다.
그래서 제가 장판했단 <laughs> 말이죠.
약간 습한 날 있잖아요. 진짜 걸을 때 있잖아요. 들러붙어요. 쩍, 쩍, 쩍. 근데 타일에 대한 공통적인 안 좋은 점이 있어요.
음.
그게 뭐냐면,
뉴빌드.
안녕하세요, 뉴빌드 남경엽 대표입니다.
안녕하세요, 원룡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여전히 우리가 인터넷 할 때 항상 이야기 많이 나오는 거, 짜장이냐 짬뽕이냐,
뭘까요? 아, 짜장 짬뽕. 전 짬뽕.
바닥에, <laughs> 바닥에 타일이냐 마루냐. 너무나 또 진부한 이야기이긴 한데 또 너무나 지금까지도 많은 분들이 질문을 계속 주고 있습니다.
그럼요, 항상 선택의 기로입니다.
어.
그럼.
그러면서 바닥을 도대체 뭘 깔아야 되냐. 저는 일단 오늘 한 네 가지 정도를 이야기를 해보고 싶은데, 그 네 가지 중에서 일단 원리님 생각과 제 생각 한번 정리해보는 걸로 일단 할 텐데, 큰 틀에서 보면 일단 두 가지예요.
네.
뭐냐면 마루와 타일.
목재냐 돌이냐,
그렇죠. 돌은 아니죠, 타일은. 타일이 돌은 아닙니다.
딱딱한 거냐 덜 딱딱한 거냐.
<laughs> 뭔 얘기야. 어쨌든 마루나 타일이냐. 근데 여기서 마루 같은 경우에도 강마루로 가느냐 아니면 원목으로 가느냐, 요 둘 중에 하나.
음. 음.
그리고 타일 같은 경우도 폴리싱으로 하느냐 포셀린으로 가느냐, 요 아이템. 자, 그러면 우리가 실질적으로 강마루와 폴리싱까지 네 가지 종류에서 선택을 한다면 과연 어떤 걸 선택하는 게 좋을까라는 부분에 대한 거를 원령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전 답이 나와 있습니다.
뭔가요?
저 지인 집에 자주 가는데 그 집이 원목으로 했어요.
지인지, 예.
예.
L, 엘지?
아이.
엘땡?
아.
<laughs> 지인, 아이고, 지인, 지인, 내가 알고 있는 지인아.
<laughs> 오케이.
어. 네.
아, 바- 이제 맨발로 이 걷는 느낌이 너무 좋아요.
아, 원목이 그게 좋은 거예요. 이게 원목이 뭐냐면 텍스처가 있어서 엠보 느낌 나거든요.
음.
어, 그 느낌 사실 너무 좋죠.
그리고 이, 이, 지금같이 습한 날씨에도요.
네네.
이게 약간 이제 뭐라 그래요? 이 요철 부분이 있다 보니까 쩍쩍쩍도 아니고 아, 상쾌합니다.
네네네네. 어, 사실 있잖아요. 이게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타일 있잖아요.
네.
타일인데 특히 타일 중에서도 폴리싱 타일 있잖아요. 타일 같은 경우는 피 항상 그 실내화를 신으라고 이야기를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근데 실내화를 신잖아요. 그러면은 약간 습한 날 있잖아요.
음. 음.
진짜 걸을 때 있잖아요. 들러붙어요. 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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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그 폴리싱 타일 같은 경우에는 뭐 사, 사실 반질반질 광이 나는 거 이뻐.
네.
광이 나는 건 이쁜데 폴리싱 타일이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가장 큰 단점이 뭔 줄 알아요?
아.
광빨이 점점 줄어요. 초기 할 때 너무 이뻐.
아. 네네.
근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광빨이 준단 말이에요.
그렇구나.
그러면서 약간 멀리서 있잖아요. 해가, 우리 거실 쪽에 해가 쫙 들어오잖아요. 그러면은 일괄적으로 바짝바짝 해야 되는데, 이 어떤 데는 많이 쓴 데는 약간 이렇게 뭉개진 느낌이고, 많이 안 밟은 데는 바짝바짝하고 막 이런 말이에요.
음. 답 나온 거 아닙니까, 그럼 대표님? <laughs>
아니죠. 근데 그걸 또 광작업을 하면 되잖아요. 광작업을 하면 또 깨끗해지거든.
아, 그러네요.
일단은 폴리싱 타일인데, 포세린 타일은요, 실질적으로 바닥에 우리가 마루를 하냐 타일을 하냐 했을 때의 타일 로망인 분들이 보통은 다 포세린 타일 간단 말이에요.
음. 네. 포세린을 사용하면 할수록 반딱반딱해지는 거 아니에요?
뭐야? <laughs> 아, 새로운 해석입니다.
네.
그러진 않고요. 포세린 타일 같은 경우는요, 뭐냐면 이게 어쨌든 타일 같은 경우는 아까 포세린 타일은 폴리싱 타일처럼 그러진 않아요.
음.
근데 타일에 대한 공통적인 안 좋은 점이 있어요.
음.
그게 뭐냐면, 자, 첫 번째, 줄눈에 대한 탈락.
네.
줄 다 빠진단 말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시간이 오래되잖아요. 어떻게 시공하는가 좀 다를 수는 있는데 바닥이 꺼떡꺼떡거려요.
그렇구나.
어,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사실 뭐 약간 어떤 사용성에 대해 시간이 오래 가면 그런 부분에 대한 하자도 발생할 확률이 높다.
아.
그리고 세 번째, 이게 가장 큰 건데 뭐냐면요. 저희가 이제 타일하고 마루 영상 이렇게 올리잖아요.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뭔지 아세요?
네.
타일로 했을 때 뭐 떨어뜨리면 막 박살난다, 작살난다.
뭘까요? 아. 또 어린아이 집, 예, 그쵸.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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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런 이야기가 막 나온단 말이에요.
이제 머리로 또 누르면, 네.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봤을 때는 어떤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다 감안하고 일단 타일 작업을 해야 된다.
네.
자, 그런데 마루 있죠, 마루. 마루는 저는 개인적으로 어, 마루 같은 경우는 방금 이야기했듯이 수입으로 들어간 원목 있잖아요. 텍스처가 좋은 거는 밟았을 때 느낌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어. 그래서 강마루하고 우리가 원목 마루를 비교할 때는 사-, 저는 사실 어떻게 보면 비교 불가. 왜 그러냐면 가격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강마루를 하잖아요.
아, 가격 차이가. 음.
그러면 이제 뭐 평당 뭐 한 십오만 원, 뭐 십이만 원, 십오만 원 그 사이 뭐 작업을 한다 치자고.
네.
뭐 더 비싼 것도 있고 싼 것도 있겠지만 대략 그 정도 가격에서 한다라고 치면 원목 마루는 최소 두 배 이상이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가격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이건 비교가 안 돼.
그렇구나. 와.
우리가 그렇다고 하면 원목 마루는 폴리싱이나 포셀린이나 타일과 비교를 해야 되는 거죠.
음.
그래서 가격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실질적으로 비교 불가. 다만 비용이 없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뭐 어떻게 해야 된다? 강마루.
음.
근데 만약에 내가 마루에 대한 느낌을 좀 살려서 잘하고 싶다라고 하실 때는 원목 마루로 갈 수는 있다. 자, 그럼 여기서 타일도 하고 싶고 원목 마루도 하고 싶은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네.
어, 그분들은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 아세요?
아파트 옵션 마냥 거실은 폴리시, 저기 원목, 그 다음에 주방은 포세린 이런 식으로요?
음, 뭐 그런 식도 되는데요. 예를 들면 거죠. 뭐냐면 거실 쪽은 타일, 그리고 거실을 뺀 나머지 공간에서는 원목 마루, 뭐 요런 식으로 가는 것도 괜찮습니다.
음. 음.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타일과 마루가 만나는 그 사이 경계 부분을 좀 잘 맞춰야 된다. 아, 요건 이제 뭐 self leveling을 통해서 맞춘다든지 이렇게 맞추는 작업이 좀 필요하다라고 하는 건데, 제가 이야기를 하잖아요.
네.
그러면은 그 중에서도 댓글 정말 많이 달린 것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뭘까요?
장판해라 그냥.
<laughs> 그래서 제가 장판했단 <laughs> 말이죠.
장판이 짱이다. 써보진 안 하고 장판도요.
<laughs> 안 하고.
요즘에 그 엘땡에서 나오는 장판, 아, 그게 티크니에서 상당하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이게 뭐 두께가 사 점 공 이상 넘어가면 그냥 마루보다도 뭐 비싼 것들 제품이 있어요.
음.
가격대가 상당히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은 어린 유아를 키우는 데서는 그거 너무 많이 선호를 해. 너무 많이 선호해. 왜 그러냐면 일단은 층간소음에 대한 것도 어느 정도 그 쿠션의 역할을 해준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맞아요.
예.
음.
근데 저는 만약에 있잖아요. 장판을 한다라고 하면 그거는 꼭 확인해 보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뭘 확인해 봐야 되냐면 기본적으로 일단 마루 있는데 철거를 하잖아요.
네.
그러면은 강마루를 철거를 하면 이 바닥에 본드 붙어 있는 막 그런 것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거를 정말 잘 철거를 하고 바닥이 어떻게 됐는지를 보고 바닥에 self leveling을 한번 해줘야 될 수도 있어요.
음흠.
왜 그러냐면 우리가 강마루 같은 경우나 타일 같은 경우는 본드 작업을 하잖아요.
네.
그러면서 그 부분에 대한 평활도를 맞추는데 장판 같은 건 바로 붙이잖아요.
아. 네.
그러니까 바닥이 깨끗하지 않으면 표면 평활도가 좋게 나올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게요. 그래서 저희 집이 self leveling을 후 작업으로 했어요.
예. 예. 아, 그러니까 선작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안 맞아서. 네.
그래서 우리 원령님도 사실 이 내용을 왜 이야기하냐면 장판했는데 장판 쉬고 너무 불량했던 거죠.
네, 꾸물꾸물.
그래서, 예, 그래서 뒤에 다시 한 번 더 self leveling하고 또 작업을.
네.
이거 그러면은 고객도 그렇고 작업하시는 분도 그렇고 서로 피곤하거든. 그러니까 처음부터 그걸 잘 체크를 해서 장판으로 하고 싶다라고 하면 self leveling을 꼭 하는 형태로 봐야 된다.
맞습니다.
그럼 어떻게 보면 강마루가 두꺼운 장판하고 가격이 비슷하다고 했을 때는 self leveling 하는데 비용이 또 들어가잖아요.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싼 게 아니란 얘기예요. 예, 그런 부분들도 잘 참고하시면 될 것 같다라는 얘기를 좀 간단하게 드리고 싶네요.
음. 대표님, 이거 하나 궁금증.
네, 네네.
왜 그 상업용, 그 소위 말해 상가 오피스에서는 P타일 많이 하지 않습니까?
네네네, 네네. 피탈 많이 하죠.
네. 이거를 집에서 시공하면 어때요?
절대 하면 안 되죠.
절대 왜요?
모텔 가면요, 바닥에 장판 같은데 쩍쩍쩍 벌어진 거 못 봤어요?
네. 봤어요.
예, 그게 다 P타일이에요. 우리는 온돌이잖아요.
아, 음. 네.
온돌식 구조이기 때문에 뜨거웠다 차가웠다 뜨거웠다 차가웠다 하잖아요. 그럼 수축 팽창한단 말이에요.
음.
P타일은 말 그대로 피브이씨로 만들어진 타일 형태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다?
아, 들리는구나, 이렇게.
벌어지는 거죠, 이게.
네.
이게, 이게 마치 어떤 느낌이냐면 우리가 강화마루가 건식공사로 해가지고 작업하잖아요.
네.
그러면 이게 계속 계절이 바뀌잖아요. 뜨거웠다 차가웠다 뜨거웠다 차가웠다 하잖아요. 그러면 그 사이가 벌어져요. 근데 예를 들면 강화마루 같은 경우는 보수 작업할 때 망치로 때리면, 고망치로 때리면 다시 또 들어간단 말이에요.
네. <laughs> 음.
그러면서 그 부분에 대한 보수를 하면 되는데 피브이씨가 벌어지는 건 답이 없어요. 왜?
그렇구나.
피브이씨도 본드 작업을 하는데 티크리가 얇잖아요.
네.
벌어져 버리면 어떻게 된다?
아하.
모텔이 된다.
그러네요.
그렇게 봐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위 말하는 장판과 피브이씨 형태의 타일, P타일은 다르다.
네.
이거 꼭 유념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또 궁금한 거 없나요?
아, 저는 이제 제가 알고 있는 모든 지식 다 털어놨습니다.
아, 예.
<laughs>
사실 인테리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바닥 마감재를 뭘 쓰느냐 되게 중요한 부분이긴 한데, 아, 예산과 그리고 본인의 어떤 스타일에 맞춰서 정리를 해야 된다. 뭐 이렇게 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아무튼 이제 이런 부분들도 정답이 없기 때문에 또 충분히 알아보시고 저희 영상 참고하시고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아무튼 이번 영상도 인테리어 하실 때 참고 많이 하시고요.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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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기까지 인테리어 맛집 뉴빌드 남기희 대표. 다음 시간에 봐요.
올영이었습니다.
제발.
제발.